자, 30번입니다. 첫째 항이 10인 수열 AN이 있다. 근데 모든 자연수 n에 의해서 이것을 만족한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요. 이것을 만족할 때 물론 an 플러스 1은 an보다 항상 크다. 이것을 만족시킬 때 limit an 값이 얼마냐? 극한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어떻게 되죠? 초항은 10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런 관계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n항까지 합인데 쌤이 large an을 어떻게 하냐면 an 플러스 1 빼기 an의 제곱으로 둘게요. 자, 얘로 둘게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이 뭡니까? AK. 되겠죠? 그죠? 이것이 지금 얼마입니까? 2의 1 빼기 9의 n제곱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쌤이 얘를 SN, n항까지 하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럼 여기서 SN 빼기 SN-1은 뭐가 됩니까? 여기서 n항까지 합해서 n-1항까지 빼면 AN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AN이 결국 뭡니까? 자, SN이 이거니까 2의 1 빼기 9의 n제곱분의 1에다가 빼기 2의 1 빼기, 자, n 빼기 1이죠. 그죠? 9의 n 빼기 1분의 1이 된다. 그렇죠? 그러면 얘 날아가죠. 그죠? 2는 날아가니까 얘는 플러스가 돼가지고 2로 묶어주면 얘는 9의 n-1분의 1 어떻게 돼요? 빼기 9의 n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되겠죠? 자, 그러면 쌤이 여기서 9의 n분의 1로 묶어버릴게요. 제가 한번 밖으로 뺄게요. 9의 n-1분의 1이다. 빼버리면 얘는 1이 될 거고요. 그죠? 얘는 9의 n승이니까 9분의 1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얘 정리하면요. 얘 9분의 8이 되겠네요. 그죠? 9분의 8. 얘는 9분의 8. 9분의 8. 그러면 요 9 다시 곱해주면 얼마입니까? 9의 n제곱에 16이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뭐가요? AN이요. 이 값이. 이게 바로 AN이죠. 그죠? AN이 9의 n에 n제곱에 16이다. 자, 9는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3의 n제곱에 4. 얘는 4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게 바로 뭡니까? 얘가 바로 AN 이거죠. 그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3의 n제곱분의 4의 제곱이다. 그래서 지금 얘가 항상 an 플러스 1이 an보다 크니까 얘는 뿔마 이건데 얘가 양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an 플러스 1 빼기 an은 양수니까 뭐만 나옵니까? 3의 n제곱에 4가 나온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제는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에서 우리가 이것은 점화식이죠, 그죠? 어떻게 해요? n 1부터 대입하죠. n이 1이면 얘는 a2-a1은 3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n이 2면 a3 빼기 a2는 얘는 3의 제곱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자, 어디까지 대입합니까? n이 얼마까지? n 빼기 1까지 대입하죠, 그죠? 이건 알죠, 그죠? 그럼 얘 n 대신에 n 빼기 1 대입하면 얘는 an 될 거고, n 빼기 1 되면 a의 n-1 될 거고, n 빼기 1 대입했으니까 3의 n-1제곱에 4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좌변끼리 쫙 더하고 우변끼리 쫙 더하면 똑같겠죠, 그죠? 쫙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쫙쫙 날아가죠, 그죠? 쫙쫙 이렇게 나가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좌변은 an-a1만 남고요, 그죠? 우변은 얘 4로 묶어버리면요, 얘 등비수열이거든요. 3분의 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어떻게 해요? 3의 n-1제곱분의 1이다. 이렇게 됐죠. 자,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죠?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r의 초항 3분의 1, 1 빼기 r의 몇 승? 항의 수 1부터 n 빼기 1이니까 n-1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3분의 2가 되고요. 그죠? 3분의 2가 되고, 얘는 3 날아가니까 2분의 1이니까 날려버리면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AN을 구할 수 있죠? AN은 자, A1이 넘어가면 A1이 10이거든요. 그럼 얘는 10 더하기 어떻게 됩니까? 2에 1 빼기 3분의 1에 n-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얘 limit 취한 거죠. 그죠? n을 무한대로 보자. 그죠? 그럼 얘를 limit 취한 거잖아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 빵 되죠. 그죠? 빵 되니까 2만 남죠? 그래서 얘는 10 더하기 2에서 얘는 10이란 정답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